자, 소아가 읽어드리는 업데이트 패치 노트. 자, 봅시다. 음. 자, 이번에는 무슨 소식이 있을까요? 바로 신규 소식은 삼월 십일일 업데이트. 미리 어떤 업데이트가 있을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, 시간의 방 던전이 추가됩니다. 새로이 업데이트되는 시간의 방은 레이든의 과거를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던전입니다. 레이든의 과거를 경험하고 기억의 조각을 모아 영웅 등급의 펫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영웅 펫 나이스! 다음, 이 번. 음? 이렇게 해줄까? 다음은 불칸의 빛과 카오스 모바일에 꼭 필요한 다양한 재화를 매일매일 획득할 수 있는 기회, 무한의 탑이 추가됩니다. 오, 불칸을 모을 수 있는 던전이 생기나 보네요. 그리고 세 번째, 바로바로 세 번째, 최고급 성장 패키지의 전설 등급 레벨 제한이 하향됩니다. 전설 등급 카드의 레벨이 육십오인데요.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육십오에서 육십으로 레벨이 하향 조정되어 육십부터 사용할 수 있게 되어요. 네, 좋네요. 전설펫 육십 레벨부터 가능하답니다. 그리고 어, 네 번째, 많은 강림자 여러분이 이용해주시는 카오스 채널. 카오스 채널 입장 시 사용되는 불칸의 빛 필요량이 감소합니다. 희소식이네요. 불칸이 좀 적게 들겠네요. 왔다 갔다 주어도. 자, 다섯 번째, 강림자 여러분께서 말, 많이 말씀 주셨던 필드 내 드랍률 상승, 필드 내 골드 획득량 증가, 사냥을 통해 더 많은 장비를, 더 많은 골드를 획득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자, 다음 여섯 번째, 새로운 사냥터가 추가될 예정입니다. 과연 새롭게 선보일 사냥터는 어떤 몬스터가 나타날지 기대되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음, 음. 자, 목 좀. 자, 그 다음에 일곱 번째, 원작 스톤콜드의 나 힘세다, 나 튼튼하다 스킬이 강림자 여러분이 어색하다는 의견을 받아서 나 힘세다는 힘의 갈망, 나 튼튼하다는 강철 의지로 변경된답니다. 스킬의 이름이 바뀐대요. 다음은 여덟 번째, 필드 보스의 보상이 더 이상 마지막 일격이 아닌 기여도 보상 지급 방식으로 변경이 됩니다. 네, 아까 말씀하셨던, 음, 보스도 이제 막타가 아니라 기여도 지급 방식으로 변경이 되네요. 자, 깜짝 소식은 이 정도지만 곧이어 공개될 업데이트 소식에는 아직 다 소개드리지 못했던 더 다양하고 더 풍성한 소식이 준비되어 안내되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상 소아가 읽어드리는 업데이트 패치노트였습니다. <laughs> 네, 쏙쏙 들어오셨나요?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